할렐루야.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가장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하루를 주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거기다가 하나님은 생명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이 말씀을 듣는 자는, 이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는 복이 있을 줄 믿습니다. 복된 인생, 아름다운 인생이 여러분의 인생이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2016년 12월 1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34편 11절부터 22절, 시련도 아픔도 하나님 눈앞에 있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우린 시편 34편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시편 34편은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는 그런 상황을 경험한 다윗이 지은 시인데 그 시 내용이 아주 주옥 같습니다. 오늘 내용 본문에서는 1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가르치리로다. 그러니까 어려움을 통과했던 다윗이 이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주겠다라고 노래하고 있죠. 이 다윗이 경험했던, 즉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고백, 이 간증이 사람을 살리지 않습니까? 곤고한 자가 듣고 주를 찬양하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그대로 전하는 것이 간증인데 그것을 가르쳐주겠다라고 말하면서 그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한 선을 그으시는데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15절 말씀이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그러나 반대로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신도다. 분명히 이렇게 대조적인 내용을 노래하면서 하나님이 의인과 악인을 어떻게 분명하게 가르시는지를 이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노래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르쳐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어느 편에 서야겠습니까? 의인의 편에 서는 것이죠. 우리가 서론에 해당되는, 시편의 서론에 해당되는 시편 1편을 우리는 기억하죠? 복 있는 사람. 거기에 의인과 악인은 분명히 갈라서 하나님의 이 대하는 하나님의 분명한 선을 우리는 이미 묵상했는데 그 내용이 시편 곳곳에 이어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의인이 부르짖음에 여호와께 들으시고, 여러분의 의인으로서 하나님의 부르짖음, 하나님께 부르짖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라고 하나님께서 들으신 바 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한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이건 인정하는 거예요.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난 경험을 한 그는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 도다. 할렐루야. 이런 분명한 선을 그어주시고 의인 편에 서주시는 하나님. 주는 우리 편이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편입니다. 할렐루야. 악이 악인을 죽일 것이라. 의인을 미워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로다. 이렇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십니다. 그리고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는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이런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 하루를 아름답게, 즉 주님 붙들고 주님 의지하고 주님께 바라고 그 다음에 주께 부르짖는 그런 의인다운, 의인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